야, 재원아, 오버워치 좀 해도 돼?
왜 오버워치 하게?
좀 연습 좀 해두려고.
그럼 네 아이디로 해, 네 아이디.
내 아이디로?
아하.
알겠어. 여러분들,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재원이가 메이를 잘하는 게 과연 본인 실력일까요? 제가 봤을 때는 본인 실력도 일단은 출중하긴 한데 메이가 유독 느낌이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재원이 집에서 메이를 하면은 얼마나 잘 될지 해보는 걸로 할게요. 아, 내가 봤을 땐 뭔가 있어. 확실히 뭔가 있어요. 제가 여기서 메이를 하면은 분명 저도 잘할 수 있을 겁니다. 빠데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뭐야, 싸우고 있네? 일단은 인사나 스프레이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좋아. 파라 견제, 메이크리, 하나도 안 맞고 좋아요. 자, 이거 증원 못하게? 오케이. 아, 뭐? <laughs> 네, 여기 마이크 좀 성능 좀 괜찮나? 마이크 테스트. 시작하네. 해보자, 다시. 감정 표현 뭐 있지? 이러면 안 되는데.
메이, 나이를 전혀 안 먹었네요.
뭐야, 왜 이렇게 느려?
비결이 뭐죠?
뭐야?
몇 년 동안 동면하시면 돼요.
비결이 뭐야?
네, 좋은 방법은 아니죠.
뭐야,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비결이 뭐예요? 보조해주면서 상대의 핵심 입력을 이렇게. 아, 이거죠. 아, 슬로우 걸리거든요, 바로.
죽지 않아요. 얼음벽을 세울게요. 치유의 물결.
아, 뭐야, 맞은 줄 알았는데? 뭔가 지나가는데 방금?
절 믿으세요.
바로 한 번 더. 냉동 돼지고기. 바로 머리. 우클릭으로 데미지. 오케이, 피했고.
나 잘 뛰어요.
아, 피했는데. 아니, 안녕.
다들 힘내요.
뭐야, 메이 하고 있어?
메이. 재밌는데? 아, 보여 이거?
뭐야, 녹화 중이야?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이것은 원래 제 목소리고요. 상금이네요. 좀 잘하고 있습니다.
아, 당연하죠. 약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인사를 해야 되는데. 인사하면서 앉아줘야 되는데.
인사하면서 좀
이렇게 죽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날리는 거 아닌데.
아닌가?
뒤.
아, 뭐야, 어떻게 해야 되죠, 대체 메인?
메이는 루시우처럼 빠르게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이런 말이 있죠. 무한부득, 땀을 흘리지 않으면 얻을 수 없다. 그런 말이 있듯이 메이는 언제나 땀을 흘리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영웅이에요.
오. 상당히 박학다식하시네요.
네.
뭐야? 아, 이거는 근데 둠피스트가 좀 많이 사기죠?
지금 그 랭커 모든 유저들의 발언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그만큼 준비가 사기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아, 네. 좋아요. 아까 일부러 실력을 숨겼거든요. 자, 잠깐만요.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벽 쳐서. 아까 일부러 실력을 숨겼거든요. 정면에 한 번 더 딜각 막아주자. 지금 레킹볼님 빠져나올 수 있게. 아, 지금 갔네. 변명하자면 지금 마우스 돌린 소리 보이죠? 저 원래 고감도 유저예요. 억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야 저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그냥 우클릭. 우클릭? 아. 자, 불이 빠질까? 막았고. 그렇지. 아, 쩔었다. 아, 이거 원래 김재원은 저기 앞댁 가서 메이코패스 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언제나 팀원과 함께 싸우는 팀파이터이기 때문에 팀원과 함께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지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야, 너. 섬난 조심해. 아, 저. 속이 아주 뻔하게 보여, 그냥. 투시가 됐어, 속이. 안녕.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 메이가 잘 되는데? 저는 확실히 좀 잘 되고 있어요. 섬난도 조심해야 돼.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수면 피해주고. 아, 이거 괜찮아요?
冻住，不许走！
아, 문! 저는 확실히 좀 잘 되고 있어요.
我感觉好多了。
<laughs> 아, 너 이게 약간 공간이 애매하네? 아, 못 나간동. <laughs> 월클 월클 월클. 아, 월클 월클 월드 클래스라는 뜻. 월클 우클릭 까비. 월클 시야 바로 차단. 안녕. 아, 월클 우클릭 2대. 오케이, 월클 힐받기. 월클. 괜찮. 막혀져 있음. 아, 설마? 설마 해킹. 자, 김재원 집에서 오버워치를 좀 해봤는데 본인 실력이었어. 아, 다른 게 없더라. 아, 컴퓨터는 컴퓨터더라. <laughs> 메이 재밌다.